사모님 뵈니까 염소들도 예쁠 것 같아요. <laughs> 아, 아, 여기 안에 들어가 봐도, 가- 저희 들어가 봐도 괜찮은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아, 얘네들은 뭐, 혹시 여기 위에 뭐가 이렇게, 뭐가 이렇게 망 같은 게 돼 있더라고요.
예, 예.
혹시 얘네들, 아, 얘네들 나가서 있는 거예요?
방목해요. 예, 예.
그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시간은 아침 밥 줄 때 열어놨다가 저녁 밥 줄 때 들여보내요.
네. 아, 그렇구나. 건강하겠네, 예쁘고.
예.
<laughs> 사모님, 이게 엄청 깔끔하네요.
아, 이 고상식이라 이게 변이 밑으로 다 떨어져서.
아, 아, 변이 이 밑으로 다 빠지는 거예요?
응, 예, 예.
엄청 깔끔하다.
다른 분들도 깔끔하다고 얘기해요.
너무 깔끔해요. 저 깜짝 놀랐어. 월, 아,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를 하시는구나.
예.
어머, 깔끔한 데 있으니까 얘네들 되게 더 빛나 보이는데요?
<laughs> 예, 예.
쟤네들 봐, 누가 왔는지 궁금한가 봐. 아, 사모님 정말 깔끔해요.
<laughs>
아니, 딱 들어왔을 때 깔끔하니까 이미지가 굉장히 좋네.
응. 아, 그래요?
아, 제일 다들 궁금한가 봐. 이게 지금 몇 마리 정도 돼요?
작년에 하여간 칠백에서 팔백 마리 됐었는데 지금 아마 좀 줄었을 거예요.
제 사모님 온다고 마중 나왔나 봐.
응.
아, 얘는 굉장히 자유롭구나. 이렇게 나와서 돌아다니고.
예, 예.
아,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네. 이런 걸 소비자들이 보면 염소에 대해서 좀 알면 정말 너무 깔끔해. 나는 깜짝 놀랐어요.
진짜요?
예, 아, 이런 게, 이런 환경에서 자란 애들은, 아, 너무 깔끔하네. 얘네들, 쟤네들이 그럼 나가고 싶은 애들은 다 나가서 왔다 갔다 하는 거네요.
예, 햇빛 쏘이고 먹이 먹고.
아, 너무 자유롭다, 얘네들. 와, 이렇게 키워야 되는데, 그죠?
맞아요. 아직 지금은 이제 풀이 없어서 마른 낙엽 주워 먹고 이제 나가서 놀고 그러다가 들어와요.
와, 예. 아, 아, 얘네들끼리 집은 잘 오나 봐요.
예, 잘 와요. 때 되면.
아, 때 되면.
어,
와, 완전히 얘네들은 자연과 같이 사네.
예.
와, 이게 바로 청정장수인데. 진짜로.
<laughs> 그치요.
이게 청정장수인데. 와, 얘네들이 <laughs> 청정장수를 알려주네, 정말로. 아우, 너무 가슴이 확 트인다.
진짜요?
제가 이런 거 키우는데 방문하면서 이렇게 기분 좋은 데는 처음이에요.
응. 어, 정말요?
어, 되게 좋아요, 되게. 아. 이게 혹시 아이들이나 개인적으로도 와서 볼 수 있나요?
그쵸.
아, 그것도 가능해요?
왜, 와, 오기도 했어요. 예, 애들 가끔가다 지나가다가 뭐 남원에서도 오고, 먹이 주고, 체험하고.
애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위생적으로도 좋고 애들도 이렇게 밖에서 애들이 생활하니까 애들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예, 예.
<laughs> 사모님, 나는 오늘 계속 웃음만 나와. 너무 좋아서 행복해. <laughs>